안녕하세요. 큰쌤 이대원입니다. 어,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항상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학교에서 보다가 오늘 이제 행사가 있어서 원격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영상으로 만나보게 되었어요. 자, 우리 유전, 유전하고 있었죠? 보세요. 부모에게서 자손으로 형질이 대를 이어서 물려지는 거, 이게 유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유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었는데, 오늘은 이제 특히 사람의 유전병, 어, 병을 일으키는 그런 유전 현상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먼저 이걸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디엔에이에 여러 가지 유전자들이 우리 몸의 형질을 결정하고 있어요. 그쵸? 그런데 그런 유전자 혹은 염색체 이런 데에 이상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그치. 우리가 정상적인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뭔가가 이상이 생기면, 그쵸, 우리 몸의 상태가 뭔가 이상해져. 그런데 그런 이상해지는 상태가 우리 몸에 해를 끼치는 질병이 된다. 그럴 경우에 이런 것들을 유전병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염색체나 유전자에 이상이 생기면 자손에게 전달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유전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사람에게서 일어나는 유전병들, 이런 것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유전자나 염색체에 이상이 생기게 될까요? 어떨 때? 어, 이게 자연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외부의 어떤 특별한 환경 때문에 일어나기도 해요. 그거 바로, 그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돌연변이라고 하는 거예요. 돌연변이. 갑자기 뭔가 변해버려. 물론 여기서 변한다는 거는 염색체나 유전자의 이상이 생겨서 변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돌연변이에 대해서 여러분들 생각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 돌연변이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음, 그래요. 여러분들 최근에 돌연변이를 어, 소재로 한 영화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죠? 여러분들 돌연변이 하면 바로 떠올릴 만한 영화가 바로 어, 돌연변이. 제목부터 돌연변이었어. 그쵸? 어, 이 영화는, 그치, 이 생선, 생선 인간이 나타나요. 이 생선 인간. 광수, 이광수가 이제 영화를 찍어서 나왔던 그런 영화인데, 어, 이런 생선 모습이 인간인데 모습이 이렇게 다른 형태로 변하는 거, 이런 것들 돌연변이 소재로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뭐 있죠? 그치. 여러분들 많이 보는 마블 영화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돌연변이들이 나타나요. 어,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 아는 친구도 있고 모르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엑스맨이라고 하는 영화야. 어, 이 엑스맨에서는 여기 많은 사람들이 있죠? 어, 생긴 게 좀 특이한 사람도 있고 어, 이상한 그런 모습을 가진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자, 이 엑스맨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태어나는데 어떤 특별한 초능력을 가지고 태어나요. 어, 예를 들면 이 사람은 모습이 이상하지. 어, 어떤 사람으로라도 다 변신할 수 있어요. 혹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자기장을 조종해. 그래가지고 주변의 모든 금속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어요. 혹은 텔레파시, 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막 읽거나 심지어는 그런 걸 조작해서 잘못된 기억을 심거나 아니면 어, 다른 걸 생각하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이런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요. 그래서 영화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돌연변이라고 부릅니다. 돌연변이라고 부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일반적인 사람하고 다르잖아. 그래서 차별을 막 받아요. 그러다 보면 이 사람들 중에서 일부 사람들이 어, 우리는 이렇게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차별받고 힘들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가 뛰어난 인류니까 우리가 인간을 지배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인간과 싸우려고 해. 그러면 또 어, 아, 그러면 안 된다. 우리는 인간과 공존해야 된다. 그러면서 거기에 맞서는 돌연변이 초능력자들, 이런 두 집단이 서로 이제 대립하는 그런 영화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영화에서는 돌연변이가 어떤 특별한 능력, 초능력을 갖는 걸로 나옵니다. 이건 이제 여러분들 잘 모를 것 같아요. 어, 좀 옛날 영화야. 판타스틱 포라고 하는 영화인데, 이 사람들은 <clears throat> 과학자예요. 과학자인데 우주에서 어떤 특이한 현상을 발견했어. 그래서 이 과학자들이 그걸 직접 관찰하려고 우주선을 타고 나갑니다. 우주로 슉 날아갔어요. 그랬는데 거기에 가까이 갔다가 거기서 나오는 어떤 특별한 방사선을 맞고 돌연변이가 됐어. 그래서 이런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됐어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몸이 막 쭉쭉 늘어나. 고무인간이에요. 여기는 투명인간으로 변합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몸이 돌같이 어, 아주 단단하고 힘센 그런 상황이 돼요. 얘는 어, 온몸이 불로 변하면서 막 날아다녀. 어, 이런 능력들, 특이한 능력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영화에서는 주로 이렇게 모습이 바뀌어서 괴물이 된다거나 혹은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돌연변이를 많이 묘사를 해요. 그런데 실제로 돌연변이는 어떤 것들이냐? 우리가 볼 수 있는 돌연변이들은 이런 거야. 어, 이게 뭐냐면 어느 해변에서 상어예요. 이게 아래쪽에 있는 게 상어인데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상어를 발견해서 잡았어요. 그런데 이 상어가 뱃속에 새끼를 베고 있었어. 상어는 알로 납니다. 날로 나, 알을 낳는데 그 알이 바깥으로 이제 나가지고 부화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상어들은 그 알을 뱃속에 품고 있다가 뱃속에서 알이 부화해서 새끼인 상태로 들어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 상어도 그런 경우였나 봐. 그래서 이 상어의 뱃속에서 새끼를 꺼냈는데 이런 모습이었어요. 어. 어때요? 지금 이게 어떻게 들고 있는 거냐면 얼굴을 정면으로 해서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 눈이 하나야. 어, 눈이 하나고 또 다른 점이 뭐가 있냐면 피부가 하얘요. 어, 상어가, 이 상어 같은 경우는 좀 진한, 진한 색인데 하얀색 새끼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돌연변이를 가진 새끼가 뱃속에 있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이런 거. 어, 머리가 두 개인 뱅이. 이런 경우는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보통. 하나는 두 마리였는데 얘네가 하나로 합쳐지는 경우, 혹은 한 마리가 잘 발생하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머리 부분이 발생 도중에 갈라졌어. 그랬는데 그게 되게 초기여가지고 양쪽이 둘 다 머리로 발생했어. 뭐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동물들, 이런 건 이제 눈에 확 띄는 돌연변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 눈에 띄지 않는 돌연변이들이 더 많아요. 어, 그렇 더 많지만 우리가 눈으로 보기 쉬운 것들을 선생님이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제 사람에게 일어나는 유전병들, 돌연변이 중에 오늘 살펴볼 거는 염색체 이상 돌연변이에요. 염색체 이상 중에서도 염색체 수가 이상한 거. 사람 염색체 몇 개라 그랬죠? 그치, 사십육 개. 사십사 개의 상염색체랑 두 개의 성염색체 합쳐서 사십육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그랬는데 그게 숫자가 변동이 되는 거야. 그럴 경우에 이런 유전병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인 게 다운 증후군이야. 다운 증후군 혹시 뭐 영화나 티비나 아니면 혹시 주변에 다운 증후군에 걸린 친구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보면은 어, 선생님이 영화나 그 이제 인터넷에서 다운 증후군 걸린 사진을 찾아봤는데, 자, 좀 공통적인 특징이 좀 있지 않아요? 어, 다운 증후군 걸린 친구들 보면 이렇게 얼굴형이나 이런 것이 좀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 그게 뭐 미간 사이가 좀 눈 사이가 멀다거나 하는 그런 특징적인 모습이 있어서 외관으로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다운 증후군 같은 경우는 어, 정신지체가 약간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능이 살짝 정상적인 평균보다 낮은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다운 증후군 같은 경우는 아주 심하게 어, 그러진 않아요. 일상생활이 가능한 정도의 정도로 어, 발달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다운 증후군은 우리 염색체가 쭉 해서 이십이 번, 이십이 쌍, 스물두 쌍의 염색체, 상, 성염색, 상염색체랑 두 개의 성염색체 사십육 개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된 거야. 그죠? 이십일 번 염색체가 하나 더 있어요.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세 개가 되면 이런 다운 증후군이 나타납니다. 또 이렇게 염색체 수에 이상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거야. 우리가 감수 분열을 하죠. 생식세포를 만들 때 감수 분열을 하는데 이때 이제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어. 그래서 난자 정자가 만나면 다시 원래대로 숫자가 되는 거죠. 근데 두 번의 분열을 하는데 비분리가 일어나요. 염색체 비분리. 이게 어떤 거냐면 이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가 염색체가 양쪽으로 나눠져야 되는데 실수를 해가지고 한쪽으로 들어가 버린 거야. 얘 같은 경우는 감수 일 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이쪽에선 정상적으로 분리가 되면, 자, 염색체 수가 하나씩 더 많아. 여기는 하나씩 적어요. 그래서 이런 정자나 난자가 수정이 되면 염색체 수가 변형된 그런 수정란이 생기는 거겠죠. 반면에 감수 이 분열에 이제 분리가 될 수도 있어. 감수 이 분열에 분리가 되면, 자, 여기서 이렇게 잘 분열이 됐는데 여기서 얘가 염색 분체가 이렇게 나눠져야 되는데 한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쪽이 염색체가 세 개가 되고 이쪽이 한 개가 돼. 여기는 정상적인 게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염색체 수에 이상이 있는 생식세포들이 수정이 됐을 경우에 아까 다운 증후군 같은 이십일 번 염색체가 세 개인 그런 돌연변이, 어, 유전병이 나타납니다. 그 외에도 다운 증후군 외에도 에드워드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이 에드워드 증후군은 십팔 번 염색체가 세 개인 거예요. 그래서 역시나 염색체가 하나씩 더 많아. 여기는 이제 좀 더 심한 지적장애를 동반해요. 다운 증후군보다 더 심한 지적장애가 나타난대요. 그리고 심장이나 이런 여러 가지 장기들이 좀 기형적으로 형성이 돼서 태어나긴 하는데 유아기, 어린이 때 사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상염색체 수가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고 성염색체 수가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성염색체가 세 개야. 엑스엑스와이. 어. 자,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어, 써져 있지만 남자입니다. Y가 있으면 무조건 남자가 돼요. X가 몇 개든지. 그래서 이 경우에는 외관상 남자야. 하지만 정소가 비정상적으로 작아서 제대로 발달이 안 돼서 불임입니다. 아이를 낳을 수 없대요. 그리고 유방 발달, 남자인데 가슴이 좀 커. 이런 여성의 특징이 나타나는 게 클라인펠터 증후군이에요. 자, 터너 증후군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성염색체가 한 개야. X 염색체 한 개밖에 없어. 이럴 경우에 엑스오라고도 표현하기도 하는데, 자, Y 염색체가 없으니까 여자입니다. 외관상 여잔데 역시나 생식기관이 제대로 발자, 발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불임이에요. 뭐 또 목이 짧고 두꺼운 그런 특징적인 모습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Y 염색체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Y 염색체는 엄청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 가지고는 정상적인 발달을 할 수가 없나 봐. 그래서 Y 염색체가 하나만 있는 유전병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아이는 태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 클라인펠터 증후군, 터너 증후군 말고도 다양한 성염색체의 숫자 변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엑스엑스엑스인 경우도 있어. 이 경우는 정상적이래요. 겉으로 보기에 큰 차이가 없어. 어. 그리고 엑스와이와이도 있어요. Y염색체 같은 경우는 워낙 작아서 두 개 있어도 정상적으로 태어난대요. 그럴 경우도 야콥 증후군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병도 있더라. 그래서 주로 살펴보면 성염색체의 숫자가 이상이 있는 경우는 되게 많아요. 상염색체 이상이 있는 경우는 몇몇 사례 말고 잘 없어. 자, 이십일 번, 십팔 번 살펴볼게요. 이십일 번 혹은 십팔 번 어, 이런 애들이 이상이 있을 때 태어나는 유전병들이 있어. 자, 그러면 우리의 염색체가 이렇게 많잖아. 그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일 번이 세 개야, 뭐 구 번이 세 개야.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이런 경우는 유전병이 있을 것 같죠? 그런데 그런 유전병이 대부분 없어요. 왜 없냐면 얘네들은 염색체가 작아. 작기 때문에 유전자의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이상이 있더라도 어떻게든 살아서 태어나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큰 염색체가 문제가 생기면 제대로 발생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어, 임신해서 아기가 이제 자라다가 유산되는 경우도 있고, 애초에 수정란에서 커질 때 얼마 못 커지고 바로 이렇게 임신했는지도 모르게 어, 죽는 경우도 있고 그렇대요. 그래서 이런 큰 염색체들의 이상이 생기면 대부분 발생하지 못한다. 그리고 작은 염색체들 십칠, 십, 아, 이십일 번, 십팔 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좀 이렇게 있는 것들은 병으로 나타날 수 있다. 자, 그러면 생식 세포가 아니고 성염색체, 성염색체 이상은 왜 이렇게 많냐면 이런 거예요. Y염색체는 일단 아주 작아. 염색체 자체가 몇, 아, 유전자 자체가 몇 개 없어. 그래서 여러 개 있는 경우도 있고, X염색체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기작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남자는 X가 하나잖아. 여자는 두 개고. 그러면 균형이 안 맞아요. 그래서 그 균형을 어떻게 맞추냐면 X, 남, 여성의 X염색체 중에 하나는 정상적으로 있고 하나는 되게 작게 응축돼. 얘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 건 아닌데 역할을 많이 안 해요. 그래서 X염색체가 한 개만 있는 것처럼 작동을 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X가 여러 개인 경우도 다른 X들이 조금 불활성화돼서 작게 뭉치기 때문에 그나마 어, 이런 병이 있긴 하지만 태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염색체 이상은 몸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 작은 염색체나 성염색체 이상이 있는 경우에 태어나서 이런 증상을 나타낸다.
오늘 염색체 수 이상에 대한 사람의 유전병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염색체 구조 이상, 어, 수는 그대로인데 구조가 조금 이상해져서 생기는 유전병, 그리고 유전자 자체, 유전자 하나의 이상이 생기는 유전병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 수업을 마치기 전에, 오늘 온라인 수업이잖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적어줄 게 있어요. 출석 체크를 겸해서 댓글로, 자, 우리 이런 유전병들을 일어나게 하는 원인, 우리 초장에 배웠어, 그치? 어, 그걸 주제로 한 영화도 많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었는지 적어보도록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어요. 감사합니다.